일단은 상장빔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기대하셨던 분들 좀 아쉬워하셨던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상장빔을 고점으로, 전고점으로 봤을 때 전고점 넘을 거라고 이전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자, 또 한 번 반등 일어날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직접 알아보고 찾은 이 세력들의 동향에 대한 기밀 자료를 계속 공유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글로벌 세력들의 이렇게 거래 매뉴얼 그리고 포트폴리오 꾸준하게 공유해 드린 코인이 바로 석싱트 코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입니다. 현재 2025년 8월 17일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1841원, 1841원까지 다시 이제 반등을 또 이뤄내고 잠시 지금 휴식 중입니다. 자, 지금 신속하게 움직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고래들 같은 경우에 움직임도 봐야 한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죠. 고래들이 이제 매도 매수했을 때 움직임을 보여주는 지표인데요. 자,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글로벌 세력들이 시세를 분출하면서 급등 급락을 어떻게 좌지우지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 번 말씀드렸고요. RSI 관련해서도 얼마나 중요한지, 과매수 과매도 관련해서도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24시간 석싱트 코인도 이렇게 해외 거래소에서부터 심심치 않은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굉장히 보여줬다 이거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 말 그대로 이렇게 굉장히 많은 어려운 정보들을 조합해서 기술적으로 여러 번 분석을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언제든 편하게 저 이제 조언해 드리고, 그리고 이제 내부 동향 정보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려드릴 수 있도록 꾸준히 업데이트해 놓겠습니다. 010-2545-3249로 5초만 시간 내서 문자 1 보내주시면 절대 후회하실 일 없으실 겁니다. 자, 향후 언제 펌핑이 일어나는지 시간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분석을 해 놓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상담 비용은 무료입니다.